전략을 짜고 지금 장을 또 대응하고 있는지, 전략을 짜시면서, 아니면 오늘도 뭐 아무런 전략도 없이 이거 나는 거막 그만 이 돈을 그막 길바닥에 갖다 내버릴란다 라고 매매하고 계신지, 그죠? 전략 짜는 게 그만큼 제가 중요하다 말씀을 드렸잖아, 그죠? 전략 없이 이 험난한 전쟁터에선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반드시 매매를 하시기 전에 꼭 전략을 짜서 하시란 말입니다. 일봉상 중요 자리대를 체크하면서, 그죠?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오늘 우리가 공부할 거는 파동인데요. 파동을 알면 뭐 돈이, 돈이 보인다. 아, 그러면 하는데요. 그럼 파동이 우리가 뭐 간단히 뭐 엘리어트 파동도 있고, 어, 뭐 여러 가지 많아요, 그죠? 피보나치 이용한 파동도 있고. 그런데 실전에서는 그거 다 써도 못합니다. 그죠? 실전에서 우리가 쓸 수 있는 수익을 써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무조건 간단해야 돼요. 단순함이 복잡함을 이기는 거지, 절대 복잡하게 해서는 실전에서는 쓸 수가 없어요. 그러면 제가 예전에도 몇 번 했습니다. 파동, 그죠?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하나 없다. 딱 삼 분이면 끝나. 삼 분이면. 삼 분이면 끝납니다. 복잡한 거 해봤자 실전에서는 쓰지도 못합니다. 그죠? 실전에서는 일단 무조건 단순해야 돼. 단순함이 가장 강한 무기예요. 복잡한 거는 실전에서 아무런 쓰잘데기가 없어. 자, 그러면 간단하게, 그죠? 다 아시는 내용입니다. 자, 일단은 내가 매수를 하고 싶다. 그죠? 그러면 어떻게, 우리 어떻게 매수를 하고 싶다. 전고 뚫는 거 보고 우리가 눌림시 매수를 하죠. 그죠? 그런데 이 전고가 돌파 속임수도, 그죠? 얼마든지 많잖아. 돌파 속임수도. 그죠? 이게 정말, 응?
뚫고 올라가려고 눌림을 주는 건지 아니면 뚫은 척하고 밀어버릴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전고 돌파 속임수를 쓰면서, 그죠? 자, 그러면 간단하게 눌림시 매수 파동이 되려면 최소한 앞 전고 뚫는 거 보고 눌림시 이 뚫었던 이 자리에서 지지 좀 받는 거 보고 매수. 다음에 전고 다음 뚫는 거 보고 이 눌림시 이 자리에서 지지 받는 거 보고 매수. 그러나 전고를 뚫지 못하면, 그죠? 내려와도 눌림시 매수를 하면 안 돼. 전고를 뚫지 못하면 쌍고 패턴으로서 밀어버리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최소한 내가 눌림시 매수를 하려면, 그죠? 전고 뚫는 거 보고 눌림시 지지 받는 거 보고 매수. 전고를 뚫지 못하면 쌍고 패턴, 그래서 쌍봉을 만들고 조정이 깊어져 버린단 말입니다. 간단한 이, 이 정도 파동만 알면 됩니다. 이 기본입니다. 그 다음에요, 매도는요, 밑으로 하방 돌파하는 거 보고 반등시 저항받는 거 보고 매도. 전저점 깨는 거 보고 반등시 저항받는 거 보고 매도. 전저점을 깨지 못하고 올라오면 매도가 아니란 말이죠. 쌍저 패턴으로 들어 올려 버린단 말입니다. 아주 간단하잖아. 뭐 삼 분도 안 걸리잖아, 이거는. 그죠? 내가 매수라는, 매수 파동은 전고 뚫는 거 보고 눌림시 조정시 조정 지지받는 거 보고 매수. 전고 뚫는 거 보고 눌림시 지지받는 거 보고 매수. 전고를 못 뚫으면 쌍고 패턴으로 밀어버린단 말이죠. 반대로, 응? 매도는 전저 깨는 거 보고 반등시 저항받는 거 보고 매도. 전저 깨는 거 보고 반등시 저항받는 거 보고 매도. 전저를 못 깨고 올라오면 쌍저 패턴으로 올려버린단 말이에요. 파동은 실질적으로 이것만 알면 돼요. 이것만 알면. 실전에서 아주 간단한 거야. 여기도 보세요. 오늘. 오늘 봐보세요. 응? 전고 뚫는 거 보고 앞에 고점이었잖아요. 여기, 여기가. 그죠? 여기. 그죠? 여기. 왜 안 나와? 앞 전고였잖아. 전고 뚫는 거 보고 지지받는 거 매수. 올라가잖아. 다 그래요. 전고를 못 뚫으면, 못 뚫으면 쌍고 패턴으로 내려간단 말입니다. 한 번 더 이걸 여러분 스스로가, 그죠? 계속 그려봐야 돼요.
연습장에다가 내가 매수를 하려면 앞에 전고 뚫는 거 보고 눌림시 지지받는 거 매수, 전고 뚫는 거 보고 눌림시 지지받는 거 보고 매수, 전고를 못 뚫으면 쌍고 패턴으로 아 밀어버린다. 이때는 매수하면 안 된다. 반대로 매도는 전저 뚫는 거 보고 반등시 저항 받는 거 보고 매도, 전저 뚫는 거 보고 반등시 저항 받는 거 보고 매도, 전저 뚫는 거 보고 반등시 해야 되는데 전저를 못 뚫고 올라오는 거는 매도가 아니란 말이죠. 쌍저 패턴, 쌍바닥을 만들면서 들어올리는 경우가 많단 말이죠. 파동은 딱 이만 알면 돼. 더 이상 더 해도 알 필요도 없어요. 실전에서 그죠? 내가 눌림시 매수, 반등시 매도 아닙니까? 이때 어떤 게 진눌림인지 판단은 전고 뚫고 와야만이 진눌림이 가능한 거야. 전고를 뚫지 못하면 눌림시 매수가 아니란 말이죠. 이걸 여러분들 연습장에다가 계속 그리셔야 돼요. 아, 전고 뚫는 거 보고 지지받는 거 매수, 전고 뚫는 거 보고 지지받는 거 매수, 전고 못 뚫으면 쌍고 패턴으로 밀려버린다. 반대로 어, 매도는 전저 뚫는 거 보고 반등시 매도, 전저 뚫는 거 보고 반등시 매도, 전저 못 뚫으면 쌍저 패턴으로 들어올려버린다. 파동 딱 이것만 알면 됩니다. 딴 거 알 필요가 없어요. 복잡한 거. 물론 상황에 따라 그죠? 전고를 뚫어 놓고도 자, 이런 경우도 있겠죠. 전고를 뚫는, 뚫어 놓고도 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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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다가 밀어보는 경우 있죠. 이건 전고 돌파 속임수 아닙니까? 봐. 어, 전고, 이, 이, 이 지지 라인을 지지받는 것처럼 했다가 밀어버려. 이거는 똑같죠. 전고 뚫는 거 보고 눌림시 매수를 했는데 전고를 못 뚫고 다시 내려오면서 밑으로 받아버리면 뭐입니까? 하방으로 빠지는 거잖아. 파동이. 앞고를 또 못 뚫으니까. 그죠? 계속 여러분이 연습장에다, 그죠? 내가 매수를 하려면 최소한 전고 뚫는 거 보고 눌림시 지지받는 거 보고 매수. 전고 뚫는 거 보고 눌림시 지지받는 거 보고 매수. 전고를 못 뚫으면 아, 쌍고 패턴으로 밀려버린다. 매수를 받으면 안 된단 말이죠. 그 자리에서. 매도는 전저 깨는 거 보고 반등시 매도. 저항 받는 거 보고 매도. 전저 깨는 거 보고 반등시 저항 받는 거 보고 매도. 전저를 못 깨고 올라오는 놈은 쌍바닥 패턴으로 들어올려버린단 말이죠. 이걸 계속 여러분들이 연습장에 계속 그려야 돼. 그리고 그리고 또 그리면 머릿속에 그죠? 그냥 입력이 돼. 그래야만이 실전에서 쓸 수 있는 거예요.
반드시 일단 고점을 앞 전고를 뚫어줘야만이 시장 심리가 아 그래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 라고 판단하고 사람들 매수세력이 들어온단 말입니다. 전고를 못 뚫고 못 뚫고 밀리는 거는 그냥 쌍고 패턴으로 밀리는 겁니다. 그건 매수가 아니고. 물론 상황에 따라 그 뭡니까 뭐 돌파 속임수라든지 뭐 여러 가지 전저 이탈 여러 속임수가 있겠지만, 그러나 기본은 일단 전고 뚫는 거 보고 눌림시 매수, 전고 뚫는 거 보고 눌림시 매수, 전고를 못 뚫으면 쌍고 패턴으로 밀려버린다. 전고 못 뚫고 내려온 파동은 눌림 파동이 아니란 말이죠. 그때 받으면 안 된단 말이죠. 매도는 전저 깨는 거 보고 반등시 저항받는 거 보고 매도, 또 전저 깨는 거 보고 반등시 저항받는 거 보고 매도. 전저점을 못 깨고 올라와 버리면 쌍저 패턴, 쌍바닥을 만들면서 밀려버린단 말이지. 너무 단순하죠. 다 아는 거 아닙니까? 다 아는 거잖아. 이게 복잡하게 필요가 없다니까. 실전에서 유용한 거, 실전에서 쓸 수 있는 거. 전고 뚫는 거 보고 눌림시 매수, 어, 지지받는 거 매수, 전고 뚫는 거 보고 눌림시 지지받는 거 매수. 전고를 못 뚫으면 아, 쌍고 패턴으로 밑으로 조정이 깊을 가능성이 높다. 매도는 전저 깨는 거 보고 반등시 저항받는 거 보고 매도. 전저 깨는 거 보고 반등시 저항받는 거 보고 매도. 전저를 못 깨면 쌍바닥 패턴으로 들어올려 버린다. 파동은 딱 이것만 알면 된다니까. 실전에서 쓸 수 있는 가장 간단한 방법. 단순함이 가장 큰 무기입니다. 복잡하고 화려한 건 실전에서는 쓰지도 못해 그거요. 복잡하고 화려한 거는. 그죠? 무조건 단순해야 됩니다. 일단은 단순해야 돼요. 이게 내가 눌림시 매수하려면 아, 전고 뚫는 거 보고 눌림시 매수. 전고를 못 뚫고 내려오는 거는 아, 쌍고 패턴으로 아, 밑으로 받아버릴 가능성이 높다. 그죠? 너무 간단한 거죠. 그죠? 이 간단한 거, 그죠? 뭐 이상하게 뭐 너무 단순하니까 실전에서는 어 맞을 리가 없어. 그게 맞겠냐? 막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죠? 실전에서는 단순함이 최고의 무기입니다. 복잡 그런 거는 필요 없어요. 한 번 더 정리해 보면 거죠. 여러분도 연습장에다가 계속 그래요. 그래야만 실전에 그게 보여. 전고를 뚫는 거 보고 눌림시 이 자리에서, 그죠? 지지 좀 받는 거 보고 매수. 어, 전고를 뚫는 거 보고 뚫었던 이 자리에서 지지 받는 거 보고 매수. 어, 근데 전고를 못 뚫고 내려와. 이거는 뭐다? 쌍고 패턴으로 눌림시 매수를 받으면 안 돼. 빼버린단 말이지.
매도는 전저 깨는 거 보고 반등시 저항 받는 거 보고 매도. 전저 깨는 거 보고 반등시 저항 받는 거 보고 매도. 전저를 못 깨고 여기서 내가 매도를 쳤는데 어, 여기서, 여기서 밀리는데 전저를 못 깨고 올라오는 거는 쌍바닥 패턴으로 올라가려는 거예요. 너무 간단하잖아. 그죠? 복잡할 게 하나도 없단 말이죠. 복잡한 건 실전에서 아무런 쓰잘데기가 없어요. 쓰지를 못해. 파동을 알면 돈을 번다 해가지고 이상하게 뭐 복잡하게 뭐 제일 많은 게 뭐 상승 삼파가 어쩌고 이번에 세 번 상승했으니까 이게 하락을 하겠지. 그렇게 맞추기고, 그죠? 또 출발점을 어디에 잡느냐에 따라 어떤 게 상승파인지 어떤 게 조정파인지를 어디에 기준을 잡느냐에 따라 다 틀려요. 그래서 단순하게, 그죠? 그냥 아 전고 뚫고 내려오면은 지지받는 거 매수하면 돼. 전저 못 뚫고 그냥 내려와. 그럼 쌍고 패턴이 밀리는 거예요. 매도도 그죠? 전저 깨는 거 보고 올라오면 반등시 매도야. 어 근데 전저를 못 깨고 올라와. 그건 쌍저 패턴인 거야. 쌍바닥 만들어서 올라가는 파동인 거예요, 이게. 그죠? 너무 간단하잖아. 이거 뭐, 이거 뭐 이해 안 됩니까, 여러분? 뭐 이해 안 되고 그런 거 있어요, 이거? 너무 간단하잖아요, 이거. 그죠? 복잡하게 뭘 할 필요가 하나도 없단 말이죠. 복잡하게. 무조건 간단하게 해야 돼. 매매는. 그래야만이 실전에서 내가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것이지, 실전에서 너무 복잡해버리면 쓰지를 못해요. 전혀. 이걸 뭐 어디 써야 될지를 몰라. 복잡해버리면. 무조건 간단해야 됩니다. 실전에서는. 그죠? 이게 지금 오늘 우리가 파동 뭐 대단한 거지. 아, 오늘 뭐 대단한 걸 배울 거야 생각하고 막 오셨을 거 아닙니까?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너무 단순하면 그냥 우습게 봐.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근데 조금 전에 제가 말했던 이 파동이, 그죠? 제일 단순하면서 제일 신뢰성이 있는 파동 이론입니다. 저 경험으로 봤을 때는. 물론 그때그때 속임수가 나오면서, 그죠? 응? 여러 가지 변수가 생길지라도, 그러나 기본 바탕은 일단 매수를 하려면은 전고를 뚫는 거 보고 내려온 놈을 잡아야 돼. 전고를 못 뚫고 내려온 놈은 그냥 맞고 빠지는 거야. 쌍고 패턴을 만들면서. 그죠? 그래서 계속 연습장에 여러분들이 계속 그려보셔야 돼. 그 그림을. 아, 쌍고 패턴, 쌍재 패턴. 아, 아까 제가 계속 그랬잖아. 그죠? 응? 그걸 계속 그려야만이 여러분께 되는 거야. 그 실전에 쓸 수 있는 거야. 실전에서. 실전에는 무조건 간단해야 됩니다, 여러분. 무조건 간단해야 돼. 복잡해버리면 아무도 쓰지를 못해. 실전에서 복잡해버리면.
뭐 이해되시죠, 여러분? 그죠? 간단하게, 그죠? 이 파동이란 공부하는 건 뭐 대단한 것이 보이지만, 어, 실제로는 좀 아까 말씀드린 삼 분도 안 돼. 이론 설명하는 대로. 그러나 이 삼 분도 안 된 이론을 알고 있느냐, 모르고 있느냐는 천지 차이야. 천지 차이야. 사람이라는 게 그렇잖아. 이게 심리 게임이잖아. 상식적으로 보세요. 앞 고를 뚫었어. 어, 그럼 뭐예요? 와, 더 올라갈라는 것 같다는 시장의 심리가, 매수 심리가 들어오잖아. 근데 어, 앞 전고를 못 뚫었어. 그럼 어떻게? 앞 고점을 못 뚫었기 때문에 시장의 실망감. 아씨, 이걸 못 뚫네. 못 뚫고 내려오네. 시장 실망감이 방영되면서 밑으로 빠져버리는 거야. 하방도 마찬가지예요. 전저점을 깨고 반등 올라오면 아싸, 깼어, 깼어, 깼어. 반등시 매도야. 치는 거야. 근데 어, 전점을 못 깨고 올라와. 그럼 뭐예요? 시장에 대한 시장 참여자들의 실망감. 아따, 저것도 못 깨네. 라는 실망감으로 올라와 버리는 거야. 아주 간단하죠. 이 종이 한 장 차이를 아느냐 모르냐가 엄청난 차이가 난단 말이죠. 종이 한 장인데. 그죠? 그 시장에 대한 실망감. 이게 전고를 뚫느냐 못 뚫느냐, 전저를 뚫느냐 못 뚫느냐에 따라 장의 실망, 시장에 참여했던 사람들의 실망감, 그리고 기대감이 다 포함이 되는 거예요. 이 차트 안에서. 그죠? 그래서 만약에 유로가 다시 올라오잖아요. 지금 올라오면은 이 고점을 못 뚫으면은 이 빠졌을 때 매수하면 안 돼요. 빠질 가능성이 높단 말이지. 야를 매수를 하려면 그죠? 어쨌든 야는 그죠? 여기서 한번 걸리겠지. 일단 전고를 뚫었기 때문에 한번 해볼 만은 해. 물론 이렇게 하면 바로 손 밑에 깨지면 손절해야죠. 그러니까 뭡니까? 지지 좀 받는 거 보고 매수를 한 말이지. 근데 얘가 여기를 지지 받고 그죠? 여 뚫었던, 여 뚫었던 이 라인을 지금 다 왔잖아. 지지 받고 그죠? 지지 받고 올라오는데, 응? 올라오는데, 지지 받고 올라오는데 이 전고를 못 뚫고 다시 밀려버리면 그냥 밀려버리는 거예요. 쌍고 패턴으로. 이때는 매수 받으면 안 된단 말이지. 다 아는 내용이잖아. 너무 쉽잖아. 그죠? 어? 어, 이거 지금 내가 설명한 거 모르신 분은 아무도 없잖아. 그죠? 근데 실전에서는 여러분들이 이 이론을 못 쓰잖아. 알면서도. 너무나 간단한 건데, 너무나 간단한 거고 너무나 당연한 건데 실전에서는 못 써. 왜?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실망감, 기대감. 결국 시장은 뭐죠? 시장에 참여했던 사람들의 기대감과 실망감에 얽히면서 가는 거거든.
기대감이 맞아, 기대감으로서 올라갔다가 무인가가 어씨 뭐 전고를 못 뚫으면 실망감으로 바로 부룩 쏟아지는 거예요. 이게 장이라는 게. 이게 야들은 살아있는 생명체거든. 그래서 봉 하나하나 쟤들의 고점 고점, 여 간단한 게 있네. 야, 뭐, 얘, 얘 간단한 게 있네. 얘 한번 봅시다. 짧게나마 봐봐. 얘가 전고를 뚫고 오죠. 일단 올라갔는데, 자, 올라갔죠. 고점, 고점 여기까지 왔죠. 근데 어, 좀 빠지다가 어, 얘를 못 뚫고 밀려. 이어서 매수를 받으면 안 된단 말이지. 여기서. 왜? 전고를 못 뚫고 내려오기 때문에 좀 더 내려오는 거야. 좀 더 실망감으로 밀려버리는 거야. 뭐 다시 밑에 잡았지만. 그러니까 여기서 잡은 사람하고 전일 중심에서, 아, 전일 중심 뚫었어. 아싸. 어, 못 잡았, 어, 또 올라갔어. 아, 어, 다시 내려와. 근데 전고를 못 뚫고 내려오잖아. 그러면 조금 더 조정이 깊어진다. 워낙, 워낙 강세니까 얘가 그래도 조금 조정 나오고 빠졌지만, 그래 강세장이 아니었다면 얘는 그냥 밑으로 깨꼬라지는 거야. 항상 매수는 눌림시 매수인데, 그죠? 전고를 뚫고 눌림을 주느냐, 전고를 뚫지 못하고 눌림을 주느냐가 중요하단 말이지. 내가 눌림시 일단 매수를 하려면 전고 뚫고 내려와 줘야 돼. 전고 못 뚫고 그냥 내려온 놈은 쌍고 패턴으로 밀려버리는 거야. 밑으로. 이 파동의 기본이에요. 이게 파동의 기본이에요. 파동은 지금 제가 설명 이것만 알면 돼. 그래서 이게 조금 더 스킬을 키우자면 그 전고 돌파 속임수라든지 전저 이탈 속임수, 그에 맞춰서 또 파동의 이론을 쓰면 되는 거야. 그게 맞춰가지고 또. 자, 이게 복잡할 거 하나 없어요. 매매가. 복잡하게 생각하고 화려한 뭐인가를 쫓다 보면 아무것도 안 돼. 일단 무조건 매매는 단순해야 돼. 단순함으로 무장이 돼야 돼. 매매는. 그죠? 복잡한 게 아니라 단순해야 됩니다. 그죠? 단순함으로 매매를 무장이 돼야 돼. 그래야만이 실전에서 내가 단순함을 가지고 쓸 수 있는 거야. 화려한 거 찾지 말고, 그죠? 제가 앞전 시간에 그랬잖아. 기본에 충실해라. 예. 기본에 충실해야만이 실전에서 어려움이 왔을 때 그 기본기에 맞춰서, 기본에 맞춰서 장을 대응하는 겁니다. 대부분 보면 사람들이 저한테 교육을 받아와도, 그죠? 아, 너무 쉽게 끝내버리니까 이걸 무시해. 아니, 뭐, 저 쉬운 거 가지고 뭐, 뭐 돈을 벌 수 있어? 예. 예.
복잡할 필요 없단 말이죠. 단순해야 돼. 무조건. 기법 자체도 그죠? 단순해야지. 차트가 보면 여러분들은 막 복잡하게 막 보조지표 여러 개 막 들어가고 그렇게 매매하신 분 중에 내가 매매 잘하신 본 적이 없어. 음, 음. 무조건 단순해야 돼. 간단해야 돼. 그래야만이 실전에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죠? 너무 간단하잖아. 이건 뭐 이야기하는데 삼 분밖에 안 걸려. 전략 짜는 것도 그죠? 삼 분밖에 안 걸려. 그것도. 어. 그러니까 막 뭔 이론을 가지고 그죠? 뭐 복잡하게 설명하고 말로 막 거창하게 뭐, 뭐 있는 거지 그죠? 뭐 어려운 말 써갖고 막 아이가 이게 실전에 가봐 쓸 수 있는가? 못 씁니다. 못 써요. 절대 못 씁니다. 무조건 간단해야 됩니다. 음, 파동 그죠? 그냥 전고 뚫느냐 못 뚫느냐, 전저를 깼냐 못 깼냐, 일단 그만 판단하면 됩니다. 그죠? 일단 올라가려면 전고를 뚫어야 될 거 아닙니까? 일단 내려가려면 전저를 깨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간단하게. 이해되시죠? 간단하게. 자, 오늘은 파동 끝! 그 여러분들 연습장에다가 제가 막 그렸던 그림 있잖아요. 그걸 계속 반복적으로 그려보세요. 반복적으로 계속 그리세요. 그래야만이 실전에서 보입니다. 음. 간단하지만 엄청 중요한 거야. 엄청 중요한 거야. 이게. 아까 유로가 여기 올라, 지지, 지지받고 올라오기라 그랬잖아. 그죠? 올라오는데 유로가 이 고점을 못 들어오면 쌍고 패턴으로 밀릴 가능성이 높단 말이죠. 어. 이거 못 뚫고 내려오면은 매수를 잡으면 안 돼. 더 밀려버릴 겁니다. 이 고점 못 뚫으면. 야를 매수를 잡으려면 고점 뚫는 거 보고 잡아야 돼. 어, 이거 고점 못 뚫고 올라갔다가 다시 고점 못 뚫고 내려오면 야는 그냥 밀리는 거야. 밀리, 조정, 조정이 좀 깊어지는 거예요. 조정이. 이게 파동의 기본입니다. 가장 기본이에요. 파동의 기본. 복잡할 거 하나도 없어요. 그죠? 내가 또 매일, 매주 이제 수요일, 금요일, 어? 다른 주제를 가지고 이제 공부를 하는데, 여러분 잘 들어보시면 그죠? 복잡할 거 하나도 없고, 그죠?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시는 내용들이야. 이게 너무나 단순하고 너무 기본적인 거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무시를 해버리는 거야. 무시를 해버리는 거야. 음. 어우씨, 뭐 저런 쉬운 거 가지고 뭐 돈을 벌 수 있어? 저, 저렇게 쉬운 거 가지고 실전에 내가 쓸 수 있겠어? 그렇게 생각해버리는 거야. 단순함이 가장 강한 무기입니다. 그리고 기본에 충실해야 돼요. 기본에 충실하지 않는 실전 매매는 이 시장에서는 이길 수가 없어요.
기본에 충실해야 됩니다. 지지와 저항, 캔들, 거래량. 이게 해외선물에서는 거래량을 조금 무시한다 했지요. 대신 캔들의 길이, 그 다음에 추세선. 다 어, 모르는 사람 아무도 없잖아 이거. 다 아시잖아. 너무 기본적인 거잖아. 너무 기본적이고 너무 쉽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너무 쉽게 생각해요 그런 거야. 그것만 알면 되는데. 아, 솔직히 캔들, 거래량, 지, 거래량, 뭐 캔들 길이, 그 다음 지지와 저항, 추세선. 이 단데. 매매는 이 답니다. 뭐, 무슨, 뭐, 보조지표 많이 쓴 사람 치고 나 매매 잘하는 본 사람 없단께요. 뭔 보조지표 써 해. 간단한 기본에 충실하면 될 것을. 그래? 기본에 충실하십시오. 이게 파동은 일단 정보를 뚫어줘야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 정보를 못 뚫고 내려오는 거는 그냥 밀려버리는 거야. 쌍고 패턴으로 밀려버리는 가능성이 높아요. 밑으로 하방을 가려면 일단 전저를 깨고 가줘야 돼. 그래야 올라와줘야 돼. 전저를 못 깨고 올라오는 놈은 쌍바닥 패턴, 쌍접 패턴을 만들면서 덜 올려버린다. 무조건은 아니지만 확률적으로 그런 모습이 많이 보인다. 왜? 거기 시장에 참여하는 사람들의 심리가 묻어있는 모양이기 때문에. 파동이라는 거죠. 시장에, 시장을 참여하는 사람들의 생각이 묻어있는 겁니다. 파동이라는 거는. 그죠? 간단하게 생각하세요. 그죠? 자, 오늘 이제 파동 공부는 여기까지 끝내고, 어, 공부해봤자, 그죠? 아까 말씀드렸잖아. 삼 분이면 끝나. 삼 분이면. 그러나, 진짜 중요한 것만 실전에서 제가 필요한 것만 딱 찍어서 찍어서 해드리는 거예요. 예. 복잡하게 하지 마세요. 그죠? 무슨 뭐 공부한다면은 사람들이 기대를 하셔가지고 그죠? 막 노트를 이, 이 메모장 이만큼 들고 와. 뭐 그거 필요 없는데 그거요. 삼 분이면 끝나는데, 응? 주제 하나에 삼 분이면 끝나는데 뭘 그 노트를 저렇게 있어. 뭐 대강 적으면 되지 그냥. 어, 너무 간단한 건데 왜? 이미 다 알고 계시는 거야. 여러분들이. 예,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시는 걸, 예, 너무나 쉽고 너무나 단순하다고 해서 실전에는 아, 아무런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할 뿐이야. 저는 그걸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신 그걸 중요하다는 걸 계속 강조를 해야 되는 거야. 첫 번째 시간은 전략적인. 아, 전략 못 짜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솔직하게. 아, 있어요? 어, 대강 줄 꽂고 대강 중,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뭐 그냥. 그러나 그 대강 줄 꽂고 대강 중요자리 찾느냐 안 찾느냐가 실전에서는 엄청나게 차이 난다 그 말이죠. 너 다 알고 있는 거잖아. 근데 안 하잖아. 그죠? 파동 조금 전에 내가 말한 거 다, 어, 그리고 고점을 뚫어봐야지 일단은 그 희망감으로 올라가겠지. 어? 아, 고점 못 뚫어보면, 아, 실망감으로 빠지겠지. 알고는 있잖아. 그럼 실전에서는 전혀 안 쓰잖아, 여러분들은. 어. 생각도 안 하고 있지. 그럼 멍하고 있을 때는 다 알지. 그럼 실전에서는 못 쓰시잖아. 음. 중요성을 몰라서 그래요. 중요성을. 그죠?
자, 다음 주는 또 다른 주제로 갈 건데요. 이제 월요일 되면 제가 뭘 할지를 미리 올려놓을게요. 그 또한 삼 분이면 다 끝나는 이론이에요, 저는. 음, 열 가지 이론 정도가 있는데요. 삼 분이면 다 끝나. 열 가지 이론이. 열 개 다 해봤자 삼 분 삼십 분밖에 안 돼. 그것만 마스터하고 자기 거를 만든다면 절정고수 되는 거예요. 절정고수. 절정고수. 한 가지 발차, 발차기 기술을 백만 번을 연습하는 사람이, 그죠? 백만 가지 발차기 기술 가진 사람보다 더 강해. 그죠? 단순함으로 무장해서 기본에 충실한, 기본에 충실한 단순함으로 무장해서 반복 훈련을 해야만이 실전에서 내가 쓸 수 있는 거예요. 그죠? 복잡한 건 다 버려. 뭐 화려하게 뭐 아까도 말씀드렸잖아. 막 전문 용어를 쓰면서 뭐가 어쩌고 뭐가 어쩌고 그런 공부, 그게 진짜 공부 같죠. 그게 진짜 그 실전에 쓸 수 있는 이론일 것 같죠. 그렇게 공부 많이 하시잖아. 근데 안 되잖아, 실전에서는. 이해를 못 해. 기본에 충실하면 되는데 뭐 기본에 충실해서 음? 단순함으로 무장하면 되는데 뭔 쓸데없는 걸 말할 필요 없다 그 말이죠. 그죠? 자, 조금만 있어 봅시다 이제 또.